아, 현우씨, 저 오픈카가 너무 타고 싶은데 뭐 괜찮은 거 없어요?
네. 괜찮은 거 뭐 어떤 걸 찾는데?
아, 그 레드 시트에 그 뚜껑 열리고 딱 옆에 여자친구 딱 뜨고, 아, 그 있잖아.
레디. 아, 그런 거. 그 금액은 얼마나 하는데?
응. 아, 나 근데 돈이 좀 부족해서 천만 원대.
천만 원대? 아, 이 사람 진짜 양심 없네.
어, 없어요, 그래서?
있지? 요 차량입니다, 바로.
오, 비엠더블유.
어때, 색깔 어때?
와, 지린다, 이거.
그리고 무슨 시트 원한다 했더라?
레드 시트.
레드 시트 요 있잖아, 요 있잖아.
이야, 지린다.
아, 이런 걸 타야지.
그래서 얼마예요, 이거?
요거 얼마일 것 같아요?
아, 근데 이런 것도 이천만 원 훨씬 넘잖아.
어. 아니라니까. 천만 원대 찾았잖아.
응.
요거 천구백오십만 원. 싸죠?
싸다.
요게 십오 년식에 십육만 칠천 킬로미터라니까?
오, 좋은데? 아, 난 또 이십만 넘는 줄 알았잖아.
그러니까 이런 걸 사야 돼. 안에 한번 볼까요?
이야, 지긴다. 아, 근
죽이잖아. 예, 요런 게, 이런 거 불 나오는 거 보이죠?
오, 이거 ambient네?
Ambient light도 돼 있다니까. 근데 이 차가 뭐가 좋냐면 옵션이 좋아.
와. 오, 무슨 옵션인데요?
일단 요게 차선 이탈 방지도 있고, 그 다음에 전방에서 요, 요새 핸드폰 보면 안 되는데 핸드폰 한번 보잖아.
오. 응, 아, 뭐지.
전방 추돌 방지도 있다니까.
이야.
차가 좋아.
아, 진짜 좋은데?
근데 여자친구랑 다니면서 키가 하나 있어야 돼, 두 개 있어야 돼?
아, 두 개 있어야지, 당연히.
당연하지, 두 개 있어야 되니까 여자친구 거는 흰색, 본인 거는 검은색. 아, 이런 거 타야 돼.
이야.
말 다 했잖아.
와, 근데 현수, 이 레드 시트 진짜 너무 이쁘다.
진짜 이쁘다. 요런 게 레드 시트가 잘 없어요. 근데 요 ambient 들어와 있지. 거기다가 핸들까지 요런 거 없지. 다 스포츠로 돼 있지.
우와.
근데 사이팔아이가 또 빠르잖아.
응.
그래서 요거는 또 스포츠감도 있단 말이야.
오.
근데 단점이 있어.
뭐예요?
뒷좌석이 좀 좁아.
에이, 스포츠카인데 그 정도는 양보할 수 있지.
아, 이제야 양심이 좀 있네. 맞아요. 그 정도는 포기하셔야 됩니다.
와, 현수, 근데 휠기스가 진짜 하나도 없네요.
요 차는 휠기스가 아예 없습니다.
이야.
여러분들 외관으로 돈 쓸 게 아예 없어요.
이야, 이런 거 사야 되지. 이야. 아, 현씨, 나 궁금한데 이거 뚜껑 닫는 것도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요?
어. 또 보여줘야 되겠지.
보여줘요, 보여줘요. 이야, 이거 완전 로봇 같다.
제가 봤을 때 이건 딱 진욱씨한테 딱이야, 이거.
아, 근데 이 뚜껑 천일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.
아, 천보다는 요게 좋아. 하드탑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 소프트탑의 문제는 터널 지나갈 때 너무 시끄러워요.
뭐예요?
근데 하드탑은 안 시끄러워.
아, 어,
그러니까 봐봐, 뭐 터널에서 엄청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는데 이게 천으로 돼 있잖아.
응, 탑,
근데 얘는 뭘로 돼 있어? 그래, 톱 일 번 뚜껑으로 돼 있잖아요.
응, 어, 오,
그러니까 요거는 시끄럽지 않단 말이야. 얼마나 안전해. 진욱씨, 비엠더블유 사이팔아이 컨버터블 요 차 어때요?
와, 진짜 괜찮아요.
괜찮죠?
응.
그럼 계약하러 갈까요?